안녕하세요. 춘재티비의 춘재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책 쓰는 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교보문고에 딱 갔더니 자기 책이 서가에 딱 꽂혀있는 것을 봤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짜잔! 이 책, 그 매장은 어떻게 두 배로, 그, 그 매장은 어떻게, 이 책, <laughs> 이 책, 그 매장은 어떻게 매출을 두 배로 올렸나. 전 직장에서 어, 회사 생활하면서 어, 겪었던 영업에 관한 에, 내용을 에, 쓴 책이고요. 이 책은 제가 퇴직 이후에 사 년간 어, 퇴직 생활을 하면서 겪은 어, 퇴직자로서의 삶의 경험을 쓴 책이에요. 저도 쓰는 걸 보면은 굉장히 책 쓰는 게 쉽죠. 제가 책을 두 권이나 아, 내게 되면서 제 주변에 많은 지인들이 책 쓰는 거에 대해서 몇 가지 궁금점들을 물어본 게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똑같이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건데요. 그 궁금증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책 쓰기, 이것이 궁금하다! 첫 번째, 누구나 책을 낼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돈만 있다면 누구나 책을 낼 수가 있습니다. 황한나 할머니는 퇴직 후에 육십오 세 때 여행 작가로 데뷔를 했어요. 그리고 꾸준히 책을 쓰셔가지고 지금 책을 네 권이나 벌써 발간한 아주 유명 인사가 돼버렸답니다. 책 쓰기에는 나이도 제한이 없고요. 특별한 경험이나 지식 이런 것들이 꼭 갖춰져야 할 필요도 없고요. 두 번째, 글을 잘 못 써도 될까요? 네. 글쓰기는 연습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글쓰기 솜씨라든지 맞춤법, 띄어쓰기 이런 것들 때문에 미리 겁을 집어먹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평상시에 글 쓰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글은 잘 쓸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일기 쓰기를 꾸준히 하실 필요가 있고요. 좋은 문장이 있으면 베껴 쓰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에스엔에스들 많이 하시죠? 예, 블로그나 이런 에스엔에스에 완성된 글을 쓰려고, 어, 평상시 노력을 하시면 충분히 예, 멋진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글 쓸 소재가 생기면 항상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예, 올리곤 해요. 그런 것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글솜씨가 굉장히 늘은 것 같더라고요. 세 번째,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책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경험한 것, 본인만이 알고 있는 것, 감동적인 것, 일상적인 것들, 어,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어, 글을 쓰면 됩니다. 제 책 퇴직 후에 어떻게 살지? 제가 퇴직자로서의 경험한 내용들을 쓴 책이고요. 어, 이 책을 쓰게 된 동기는 저처럼 직장생활 오래 하다가 퇴직한 사람들이 아무 어, 지식이나 가이드북 없이 사회에 나와서 좌충우돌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의 경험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어, 책을 내게 됐고요. 요즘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번째, 책 쓰는 과정이 몹시 궁금해요. 책을 쓰는데도 단계가 있습니다. 여섯 개 단계로 어, 구분을 하는데요. 첫 번째, 저자 자신이 누구인가를 알 필요가 있어요. 자신에 대해서 깊게 깊게 탐색을 하다 보면 책 쓰기 소재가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두 번째, 이번에 쓰려고 하는 책에서는 단 한 가지의 메시지만을 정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목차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책의 전반적인 흐름을 결정하는 게 목차거든요. 그래서 어떤 책들은 책 목차만 봐도 무슨 내용의 책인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책들이 좋은 책인 거죠. 네 번째가 제목을 정하는 거예요. 제목은 이 책 전체를 대변하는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됩니다. 제목만 보고도 책의 호기심을 유발할 수만 있다면 그 제목이 최고인 거죠. 다섯 번째는 꼭지 쓰기입니다. 목차를 보면 여러 개의 소제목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그 소제목 하나하나를 꼭지라고 합니다. 특별히 쉽게 써질 것 같은 꼭지 하나를 들고 와서 글을 써보는 거예요. 이 글을 여러 번 수정 작업을 거쳐서 완성된 꼭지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꼭지들이 이제 완성이 되면 출판사에 제안서를 보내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출판 기획서를 만드는 것이 마지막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책 쓰기 육 단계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실제 따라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서 책 쓰기 코칭 수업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책 쓰기 코칭 비용이 만만치 않을 뿐만 아니라 실제 그 코칭을 받았어도 책을 못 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 아는 지인은 저로부터 책 쓰기 코칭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얼마 전에 출판 계약을 체결하는 성과도 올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충분히 책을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단순하게 책 한 권 쓰고 싶어, 책을 남기는 게 내 꿈이야, 이런 차원으로 책을 쓰려고 한다면 책 내기가 어렵습니다. 이 책을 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절박함, 열정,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매주 업로드되는 제 동영상을 보시고 책 한번 내봅시다! 바이바이! 아.